그런 잘못된 사상들, 잘못된 관념들이 인간을 고통스럽게 해왔고, 그런 잘못된 사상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고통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켜주고 싶었던 것이 바로 철학의 역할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들에게 윤리를 그리고 사회문화를 가르치는 이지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철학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공부하고 싶은 과목이고 정말 알고 싶은 내용이지만 당장 철학이 무엇인지 여러분 마음속에 잘 와닿지 않으시죠? 철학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대학에 가서 제일 처음 철학 수업에 대해서 듣게 되었을 때 그 교수님이 이렇게 강의를 시작하시더라고요. 세상에는 역사가 긴 학문이 있고 역사가 짧은 학문이 있다. 역사가 긴 학문들은 대체로 인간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역사가 짧은 학문들은 인간의 즐거움과 쾌락을 증진시키는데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고요. 물론 이 이분법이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논리를 여러분들도 조금 들어보시겠어요? 역사가 긴 학문들이 인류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킨다고요? 어떤 학문들을 얘기하는 걸까요? 인류는 아주 오랫동안 많은 것들로부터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신체의 질병 그리고 노환으로 인한 고통도 있었을 것이고요. 따라서 의학이라는 학문은 인간을 신체의 고통, 질병이 주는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역할을 해왔을 겁니다. 그러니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의사들이 그리고 인간의 질병을 치유하는 사람들이 있어 왔겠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친아빠가 실제 마케도니아의 왕의 주치의였다고 합니다. 의사 아빠 밑에 유명한 철학자 아들이었던 셈이죠. 따라서 알렉산더 대왕의 아빠에 해당하는 그 왕의 주치의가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버지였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알렉산더의 철학 선생님이 되기도 했죠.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인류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그 역사가 긴 학문의 또 다른 차원을 한번 볼까요? 우리 잠깐 경제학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자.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애덤 스미스, 국부로도 잠깐 생각해 볼까요? 사실은 애덤 스미스가 등장하기 이전부터 많은 사람들은 가난함, 배고픔, 굶주림으로부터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가난이 주는 고통, 그것으로부터 해방시켜주기 위한 학문이 경제학이 아니었을까요? 그럼 의사들이 연구하고 있는 의학, 생물학자들이 연구하고 있는 생명공학, 그리고 경제학자들이 연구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은 인간의 배고픔, 굶주림, 빈곤, 가난, 질병, 노환 이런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역할을 해왔을 겁니다. 철학도 그러한 역할에 아주 충실했던 학문입니다. 도대체 철학은 인간이 겪는 어떤 고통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켜주는 역할을 해왔길래 그 오랜 기간 동안 인류 역사상 가장 관심이 많은 학문이 되어왔을까요? 여러분들 지금 잠시 인생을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은 무엇을 가장 고통스럽게 생각하고 있나요? 학부모님들은 무엇이 지금 가장 고통스러우시죠? 솔직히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건 비단 질병과 그리고 배고픔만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좋은 대학 가야 성공한다, 좋은 학력을 가져야지만 이 사회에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다, 수능 성적이 행복을 좌우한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어찌 보면 말짱 헛소리, 말짱 거짓말입니다. 그러한 생각들이 여러분들을 분명히 고통스럽게 한 건 아닐까요? 수많은 청소년들이 수능의 압박감으로 인한 우울증으로 우울증 약을 복용하거나 또는 상담을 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수능 날마다 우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학생들을 기사로 접하게 되죠. 수능 성적을 비관한 학생이 투신했다거나 수능 성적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을 시도해서 중태에 빠졌다거나 너무나도 안타까운 기사들이 매년 반복되고 있는 건 행복이 마치 성적순인 것 마냥 수능 성적이 마치 인생을 점수화 매기고 좌우해온 이 세상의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런 잘못된 사상들, 잘못된 관념들이 인간을 고통스럽게 해왔고 그런 잘못된 사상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고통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켜주고 싶었던 것이 바로 철학의 역할입니다. 그럼 우리 유명한 철학자들이 그런 역할을 얼마나 충실히 수행하는지 한번 예를 찾아볼까요?
여러분 혹시 맹자라는 철학자 알고 있습니까? 세계 사 대 성인에 들어가 있는 공자의 제자로도 알려져 있죠. 실제로는 공자의 손자의 제자뻘이었습니다. 이 맹자가 춘추 전국시대, 전국시대 중기를 살았던 철학자인데요. 춘추 전국시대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쟁이 끊이지 않았던 중국이 수백 개의 나라로 쪼개져 있었던 그런 시대를 떠올리실 텐데요. 맞습니다. 그때 사람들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건 무엇일까요? 바로 왕들의 횡포였습니다. 왕들은 폭력적으로 사람들을 통치하였고요. 무력과 강압으로 사람들을 고통에 떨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왕들의 무서운 폭력과 폭정 속에서 사람들이 더 견디지 못했던 것은 그 왕이 바로 하늘이 주신 우리의 천자, 즉 하늘의 아들이라는 생각이었죠. 하늘이 세워준 왕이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 하늘이 세워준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숙명 그리고 운명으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하늘이 나를 버렸구나. 나는 하늘에 찍혔구나. 사람들은 그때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때 맹자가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너를 괴롭게 하고 있는 저 왕이 하늘이 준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은 인간의 탈을 쓰고 있는 금수에 불과하다고요. 무슨 말이냐고요? 맹자는 다음과 같이 논리를 펼칩니다. 인간이라면 응당 태어날 때부터 인, 의, 예, 지, 바로 도덕성을 가지고 태어난다고요. 누구나 다 인간이라면 사랑하는 마음, 의로운 마음, 그리고 사양하고 양보하는 마음, 그리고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요. 어린아이가 우물가로 기어가면 그 아이가 우물가에 빠져서 죽을까봐 우리 누구나 측은해하는 마음이 나타나는 것도 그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 왕은 백성들이 굶어 죽어가는데도 전쟁에 나가서 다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데요. 그리고 자신들의 말을 지키지 않는다는 이유로 눈앞에서 목이 잘려나가는데도 전혀 슬퍼하고 측은해하는 마음이 없으니 그게 어찌 인간이냐고요. 태어날 때부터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인의의 지혜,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니 저건 인간의 탈을 쓴 짐승이 아니고 무엇이겠냐고요. 그때 나온 말이 인면수심입니다. 맹자는 얘기합니다. 인간의 탈을 쓴 짐승에 불과한 자들은 하늘이 준 아들일 리가 없다. 하늘이 세운 천자였다면 저런 몰지각하고 몰상식하고 폭력적인 사람이었을 리가 없다. 그러니 백성들을 위하지 않는 왕은 쫓아내도 하늘이 노여워하시지 않는다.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의 맹자는 백성을 생각하는 혁명사상을 주장합니다.
저는 맹자라는 철학자가 분명히 인간들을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철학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을 그때 당시 가장 괴롭게 했던 건 저 잔인한 왕이 하늘이 내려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하늘로부터 버림받았구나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맹자가 나서서 저들은 하늘의 아들도 아니고 천자도 아니며 인간조차 아니고 짐승 같은 새끼들이라 한 겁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속이 후련했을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얼마나 해방되는 느낌을 가졌을까요? 바로 철학이 했던 역할의 가장 좋은 예시가 아닐까요? 그럼 다시 말해서 철학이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관념, 잘못된 사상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학문이라는 겁니다. 경제학이 가난에서 인간을 해방시켜주는 학문이기 때문에 역사가 길어왔듯이, 의학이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학문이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학문으로 인류 역사상 자리 잡아왔듯이, 철학은 잘못된 생각, 잘못된 관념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학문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잠시 지금 현대사회에서 인간이 가장 괴로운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요, 정말 많은 학생들을 만나면서 학생들에게 마음속 깊이 들어있는 패배감을 보았습니다. 선생님, 노력만으로 안 되는 세상인 것 같아요. 선생님, 태어날 때 이 세상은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흙수저, 똥수저, 다이아몬드 수저, 하다못해 핵수저라는 표현까지 나왔더라고요. 태어날 때 유리한 조건에 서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 사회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학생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실제 저랑 여러분이 지식공감 얘기를 많이 들으면서 여러 번 또 만나보시겠지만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의 어원은 고대 그리스 플라톤의 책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당시 플라톤은 인간 누구는 태어날 때 금스푼을 물고 태어나고, 누구는 태어날 때 은스푼을 물고 태어나고, 누구는 태어날 때 동스푼을 물고 태어난다고 물론 책에 쓴 게 맞습니다. 그때 당시 플라톤이 얘기했던 금수저가 우리가 지금 현대사회에 쓰고 있는 금수저와는 의미가 다를 뿐이죠. 머릿속에 있는 이성이라는 영혼이 탁월하게 태어, 태어난 사람이 금수푼을 물고 태어난 자라고 플라톤은 책 속에 썼었거든요. 그런데 그 세상, 생각이 변질되어 지금은 부모님이 돈이 많으면 금수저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은 부모를 만나야만 성공할 수 있다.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다. 이 세상 구조 자체가 결국은 이미 태어날 때 정해져 있는 것이다. 지금 많은 사람들을 패배감에 몰아가고 있는 잘못된 관념입니다. 그럼 현대사회 철학자들은 어떤 사명을, 어떤 역할을 다해야 될까요?
비씨 오 세기부터 있어왔던 소크라테스, 공자, 석가모니의 사상이 지금 인류를 과연 구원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는 얘기 우리는 많이 들어왔는데요. 고대 사회의 그때의 고민을 치료하는 역할을 반드시 그때의 철학자들이 했었을 겁니다. 맹자는 춘추전국 시대의 사람들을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역할, 예수는 비씨에서 에이디로 넘어가는 시기에 로마 시대 사람들을 고통에서 해방시키는 역할을 충분히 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현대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했고요. 로봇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죠. 새로운 사회의 철학은요, 이제 더 이상 몇천 년 전의 과거의 철학과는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는 지금 우리 인류가 가장 고통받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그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새로운 철학은 무엇이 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할 겁니다. 앞으로 이지영의 지식공감에서는요, 여러분과 그렇게 새로운 인류의 답, 해답, 새로운 철학에 나아갈 길, 고대 철학이 주지 못한 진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과 앞으로 시리즈물로 그 내용을 좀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지식여행 떠나보실래요?